아레스 buff돼서 좋거나 아니면 조금 새롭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 좋아요를 누르시면 내일 원하시는 스킨이 뜨실 겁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물을게요. 이 아레스 쓰는 사람 있긴 할까요?
거기 이 아레스를 쓰고 싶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야겠지? 안 눌렀다고? 지금 당장 누르러 가게.
Good afternoon everyone. 자, 최애 스킨을 찾아라 드디어 아레스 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드디어 아레스로 왔는데 아레스가 최근에 buff를 먹었죠? 아레스를 되게 많이 쓰기 시작했는데 많이 쓰기 시작하면 뭐야, 없던 스킨을 이제 사야 되잖아. 지금 나도 기본 스킨이거든. 저 아레스를 랭게임에서 한 번도 안 썼던 것 같아, 패치 전에는. 이제는 사야 되지 않나 스킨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스킨을 소개를 받고 최애 스킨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여러분들도 제 의견과 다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최애 스킨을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고, 그리고 아레스 buff돼서 좋거나 아니면 조금 새롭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 좋아요를 누르시면 내일 원하시는 스킨이 뜨실 겁니다. 구독 누르면 진짜 2배 이벤트야, 2배 이벤트. 참고로 1, 2tier 위주로 구했는데 저희 디스코드 서버에 몇 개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점수는 외형과 사운드를 볼 거고요. 뭐 연사나 총 자체 사운드, 장전, kill 사운드, kill 배너, 마무리 모션, 개인 가산점 이렇게 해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으시는 참여자들에게 문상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안녕하세요. 이번에 가이아 아레스를 신청하게 된 개코라고 합니다. 자, 일단 외형부터 보시면 빨간색과 흰색이 쌈뽕하게 합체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장전 모션을 보면 나뭇잎이 떨어지면서 다시 탄을 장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끝이야? <laughs> 귀여운 탕후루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귀엽게만 봐주시면 돼요. 일단은 가격이 얼마라고?
1775 VP입니다.
아, 1775야? 괜찮네? 그리고 외형이랑 보시면 이렇게 뾰족하게 튀겨 큰 크리스탈이 약간 그 가복 마샬처럼 이렇게 쭉 피어나와 있지? 외형은 나 이 정도면 잘 만든 것 같은데? 아레스 이런 스킨들이 있었구나. 근데 사운드 한 발? 묵직한 울림이 있네요. 묵직한 울림. 한번 난사해볼게요. 아, 장전. 뭐 특별한 건 딱히 없어요. 그냥 가이아스러운 그 컨셉에 맞춘. 사운드는 3점 가겠습니다. 장전은 이 정도면 4점인 것 같아. 자, kill 사운드 한번 볼게요.
Goner. Down you go.
오. <laughs>
One enemy remaining.
사운드구나. 마무리 모션 이렇게요. 역시 마무리 모션은 역시나 화려해. 와, 내 1775에서 이 정도 마무리 모션이면 이건 무조건 5점이고, kill 배너도 이거는 5점입니다. kill 사운드는 4점 가겠습니다. 개인 가산점 발표가 뭐 특별했던 것도 아니고 0점 가겠습니다. 그래서 26점입니다.
가보자. <laughs> 떨어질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잠깐이래. NG NG!
자, 아레스 최근에 이제 헤드 데미지가 75로 변경되면서 헤드 두 방, 원래는 세 방 나던 게 두 방으로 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버프를 해주고도 사람들이 안 써요.
아하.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물을게요. 이 아레스 쓰는 사람 있긴 할까요? 하지만 이 스킨 하나면 10판 중에서는 9판 정도 쓸만한 스킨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용맹한 영웅 아레스입니다.
오, 우와.
이 용맹한 아레스 약간 소리가 딱딱한 그 소리가 있거든요. 한번 갈겨보시겠습니까?
오케이.
아레스.
우와! 소리 미쳤다.
이 아레스는 원래 같았으면은 탄창을 그냥 교체를 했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약탈자처럼 염력을 사용합니다.
오! 일단은 외형은 내 취향은 아니야. 저 외형은 그래서 3점을 주겠습니다. 3점. 근데 사운드가 이제 와, 이게 와, 역시 그 고스트 때도 그렇지만 사운드 너무 사기다. 이거는 5점 가겠습니다. 장전도 가벅에 비해서 너무나 새롭죠? 장전도 5점 가겠습니다. 킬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One enemy remaining.
마무리션. 이야, 킬 사운드는 이것도 무조건 5점이고 킬 배너도 5점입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모션도 와, 이거 5점. 개인 가산점? 발표도 너무 좋았고 스킨에 대해 설명도 너무 좋았어요. 3점 가겠습니다. 31점. 호!
보병대 아레스를 맞고 사망한 비구독자? 빨리 구독하는 게 좋을걸요? 안녕하세요, 보병대 아레스 오너 아케라고 합니다.
<laughs>
자, 일단 외형을 보시면은 앞, 뒤, 손잡이, 나무의 디테일이 살짝씩 있어서 AK를 닮은 것 같습니다. 사실 바닐라긴 해서 뭐가 딱히 없긴 하거든요. 근데 기본에 충실한 사운드, 그리고 바닐라 치고는 엄청나게 이쁜 외형. 하지만 이런 걸 다 하고도 875VP라는 아주 착한 가격이라는 점에서 이 보병대 아레스를 첫 아레스 스킨으로 하기 아주 좋지 않을까요?
사실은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완전 AK 디자인이잖아. 여기서 디테일은 까진 부분들이 있어. 여러분 헬스장 많이 가보셨나요? 헬스장에 가면 구멍이 넣는 그 부위가 약간 까졌잖아. 왜냐면 많이 이용을 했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스쳐 지나간 그 흔적 때문에 이것도 세월의 흔적들이 보이는 이런 디테일. 마침 내가 또 할 말이 있었어, 아레스에 대해. 아레스가 사실 여러분들 난 그냥 소리도 너무 좋더라고. 옛날 게임이긴 한데 여러분 모르실 거예요. 스페셜 포스라고 아세요 혹시? 그러니까 온라인 총게임이었는데 거기 총소리들이 너무 좋았거든. 전쟁 영화에서 나는 그런 총소리 제가 너무 좋아했는데 아레스가 지금 딱 그걸 가지고 있단 말이야. 기본 총소리도 진짜 2차 세계전쟁 때 쓰던 그런 총 같아요. 그런 기관총 같아. 장전 소리도 진짜 총소리 같이. 외형은 이건 무조건 5점이지. 사운드도 5점 가겠습니다. 장전은 없고 0점 0점. 마무리 모션 없겠죠? 개인 가산점? 와, 이건 5점이지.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15점. 이거 근데 진짜 처음 스킨 사시는 분들 중에 고민하고 계신다, 보병대가 떴는데 고민된다 그러면 난 추천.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나무꾼 총각 밴쿠버가 살았어요. 그는 오늘도 돈을 벌기 위해 나무를 캐러 갔어요.
아, 나무나 베야겠다. 아, 여기 있나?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아주 무서운 도깨비가 떨어졌어요.
어이, 뭐야 이거.
어이, 거기 너. 그때 갑자기 아주 거대하고 무서운 도깨비가 나타나 말했어요. 자, 이번에 내가 소개할 스킨은 도깨비 아레스. 일단 외형부터 보면 다른 스킨에 비해서 외형의 힘이 아주 빡 들어간 걸로 볼 수 있지. 그리고 특징으로는 뒷면에만 얼굴이 보이는 걸로 알 수 있겠지만 뭐 총구 부분에도 얼굴이 달려있고 탄창 부분에도 얼굴이 달려있다. 도깨비 아주 미친 스킨이지.
뭐였지?
총소리는 니놈이 아주 기본 스킨 아주 좋아한다고 했지. 기본 소리에다가 북소리만 추가한 느낌이라는 아주 좋은 느낌이지.
오!
완전 밴쿠버와 딱 어울리는 스킨.
야!
그리고 안에 킬 사운드와 마무리를 한번 보시게나.
Okay, time for a protein.
와, 도깨비가 생각보다 <laughs> 훌륭한데? 외형은 막 이쁘진 않아요. <laughs> 3.5. 사운드는? 와, 이거 5점이지. 내가 말했잖아. 기본이 너무 좋은데 튠을 딱 만진 거야. 장전은 에너지, 불빛. 특별한 건 없어서 이것도 3점 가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아까 5점이었죠. 너무 부드러웠어. 킬 배너도 가면 5점. 아, 마무리 모션은 근데 도깨비는 사실 좀 심심하긴 해요. 3점 가겠습니다. 개인 가산점 아주 훌륭했어. 아, 진짜 발표도 솔직히 S급이었고 총도 괜찮아서 저 이거 7점 가겠습니다. 31.5?
다시 보니 반갑군. 지금은 브림스톤 대장이라고 해야 할까? 천상계 형상에서 다시 온 아스트라라고 해. 내가 천상계 형상에서 자주 가져오는 싱귤래러티에 대해서 좀 소개해줄까 하는데, 어둡지만 않고 각진 각선미를 가졌고 아름답게 방출되는 이 외곽선은 싱귤래러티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지. 혹여나 싱귤래러티에 대한 설명이 더 궁금하거나 다른 파츠를 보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싱귤래러티 스펙터 편과 셰리프 편이 있으니 참고하도록. 현재 띄워줄 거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싱귤래러티를 swap해보면 알겠지만 아레스의 총기 부분들이 자석처럼 끌려오는 마치 블랙홀과도 같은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어. 총을 한번 쏴보게나.
우와, <laughs> 뭐야 이거?
블랙홀과 같은 아름다운 빛이 싱귤래러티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지.
와,
자, 마무리를 한번 볼까?
뭐야 이거?
We got five. That's bingo.
와, 별자리. 야, 이뻐요. 와. 외형은 5점 안 줄 수가 없는 게 아마 스펙터 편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잖아. 내가 항상 말하는 거, 그 빅히어로에 나오는 자석들, 파워스톤을 먹은 가이아의 복수 같은 느낌이 들어. 5점 가겠습니다. 사운드는 이거 그냥 10점 주고 싶은데? 5점 가겠습니다. 장전은 벌려졌다가 모아지는 거, 이것도 5점 가겠습니다. 킬 사운드가 사실 그나마 마이너스 요소였던 것 같아요. 막 특별했던 건 없는 것 같아요, 싱귤에서는. 지금 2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킬 배너는 5점 가고, 마무리 모션도 5점 가겠습니다. 개인 가산점? 아, 발표도 역시 S급. 근데 조금 가격이 여러분들 부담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왕 살 거면 조금 몇천 원 보태서 나라면 싱귤 살 것 같긴 하다. 5점 가겠습니다. 32점. 와, 참고로 여러분 오늘 아침에 싱귤레러티 그 2.0 발표가 났더라고요. 근데 싱귤이 역시 돈이 되나봐. 오케이.
내가 소개할 스킨은 방금 받은 것처럼 아이온이라는 것이지.
오, 야, 뭐야 이거?
우리 은하계에서 가장 많이 쓴 아이온을 소개시켜주지. 일단 이 아이온 RS는 가격은 1775이고 저렴한 가격일세. 한 발 쏘고 장전해보게.
오. 킬 사운드 들어볼게요.
One enemy remaining.
일단 마무리를 보기 전에 거기 이 RS를 뜨고 싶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야겠지? 안 눌렀다고?
I'm king of this hill.
우와, 나 이 크로마 처음 봐. 일단은 그냥 외형은 근데 너프총 같아. 나 오히려 이 파랑색 저 구체보다 흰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파랑색이라서 좀 촌스러운 느낌? 외형은 3점 가겠습니다. 근데 사운드는 여태까지 봤던 아이온 시리즈 중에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5점 가겠습니다. 장전은 꺼졌다가 켜지고 뒤에 돌아가고 4점 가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4점 가겠습니다. 킬 배너는 5점 가겠습니다. 개인 가산점 발표 잘했고, 다른 크로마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다른 크로마가 있었으면 조금 높은 점수 줬을 텐데 좀 아쉬운 것 같아요. 3점 가겠습니다. 발표 너무 좋았습니다. 27점.
밴쿠버니 밴쿠버니 엄청난 소식 하나 들고 왔어요.
뭔데요? 뭔데요?
혹시 하얀 연기라고 알아요? 하얀 연기를 본 사람들이 살아 돌아오지 못했대요.
연기요?
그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요. 아, 안다고 해야 되나?
아니, 몰랐다고 해야 돼요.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맞아요. 저 죽어야 되는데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이 총은 말했어. 빛의 감시자라고 하는 것이라네.
이 수업할 때 파편들이 모여서 총으로 만들어지는 이 모션을 보게나. 이게 낭만이 아닐까? 이 고요한 바이올린, 전장에 아무도 남지 않고 나 혼자 남아버린 고독함을 표현한 것 같지 않나?
오. <laughs> 외형은 깜스럽네. 사실 밴달이랑 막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밴달이랑 비교했을 때 좀 길어진 거, 뚱뚱한 알이 생긴 거 3점 가겠습니다. 사운드는 아, 강력해 강력해. 5점 가겠습니다. 장전도 5점. 킬 사운드는 이거 5점 가겠습니다. 킬 변화도 5점. 마무리 모션도 역시 빛감은 이 정도면 5점입니다. 이 가격 치고는 1등을 주기가 아쉬운. 1, 2, 3등 한번 다 꺼내보자. 진짜 RS의 2175가 너무 아쉬운데, 근데 싱귤은 이해가 되는 게 사운드가 그냥 넘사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어떻게 스킨을 고르냐, 내가 지금 이거 기준 고르는 거 플러스 내가 주웠을 때 근데 이게 잘 맞아. 그러면 이게 완전 내 스킨이 되어버린 거야. 그냥 외형 및 사운드만 봤을 때는 저는 와, 가성비냐 가격과 성능이냐 그 중간이냐. 오늘의 최애 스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미 고르셨나요? 그러면 지금 당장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스킨인지. 저는 내가 만약에 이 세 개가 상점에 동시에 떴다. 아, 신규 살 것 같아. 아, 근데 이거는 신규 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최애 스킨은 싱귤레러티. 자, 그래서 오늘의 우승자는 설명자. 2주 연속이네, 설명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제가 이번 편부터 발표 잘한 사람에게 은상을 준다 했거든. 두 명 다 잘하긴 했어.
나는 왜 한 번도 이기지 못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댓글로 한번 투표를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신 여러분들 지금 당장 댓글창에 아마 지금 좋아요 많이 박힌 두 개가 있을 거야. Z 한 표 드립니다. 혹은 페이드 한 표 드립니다. 댓글 중에 좋아요가 가장 많이 달린 그분의 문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끝!